자, 이번 시간에는 그 어버이날 아크릴볼 핸들 아크릴 이십 센티미터로 만드는데요. 밑에 보시면 샤넬천으로 한다 그러죠. 체크, 체크마로 해서 샤넬 라인으로 만드는 거거든요. 요거 포트에다가 샤넬천 씌워서 작업하는 데까지 같이 해보겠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요 캐리어는 요게 크리스탈 캐리어 대자고요. 다음에 요거는 양면 창문 쇼핑백입니다. 하셔서 선택적으로 넣으시면 되니까 마지막 상품에 하시면 됩니다. 어, 우선 필요하신 재료는요, 멜라민 십 포트짜리 사용할 거고요. 다음에 요거는 <clears throat> 십구 카네이션이거든요. 실크 플라워고요. 다음에 요거는 자나장미, 미니 자나장미거든요. 다음에 이제 티아라 중자 하나 하고요. 다음에 십 센티미터 원기둥 스티로폼 하나 사용하시면 되고요. 오늘은 요거 이제 곧 입고될 샤넬 꽃이라고 하죠. 요 꽃을 앞에 장식을 할 거거든요. 다음에 요거는 이제, 어, 그다음에 사랑합니다 픽 하나 있으시면 되고요. 요거는 저희 지금 체크 원단 흰색을 할 거고요. 재단은 제가 지금 미리 해놨어요. 요 지금 <clears throat> 이 오십 센티미터 다 사용하는 게 아니고 요 폭 십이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요 전체 길이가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 요 멜라민을 한번 감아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먼저 감으셔서 작업하시는 정도 하면 십이 센티미터 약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하니까 맞더라고요. 그렇게 재단해 주시고요. 만드실 때는 <clears throat> 요게 아래쪽에는 그냥 끝에 맞춰 주시면 돼요. 그래서 글루로 맨 시작하시는 부분 한번 여기를 한번 잡아 주시고요. 이 라인을 끝까지 이렇게 아래쪽 끝에 부분을 한번 잡아 주시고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중간 부분에 위에 상단에 가는 부분을 한번 잡아 주세요. 그리고 요 끝에 이렇게 네모식으로 한번 잡아 주시면 되고요. 맨 아래쪽을 잘 잡아 주셔서 또로록 말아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끝까지 옆에 봐주시면서 이렇게 끝에까지 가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되셨죠? 그 다음에 이 안쪽 부분은 여기를 안쪽에 이제 글루건을 싸 주셔 갖고요. 천을 말아 넣으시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글루건 넣어 주시고요. 글루 칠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밑에 부분은 이제 나중에 원단에다 보면 실 풀리면 가위로 마무리 커팅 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마무리 되셨죠? 다음 이게 이제 뒷부분하고 보이시잖아요. 앞부분 쪽에 다 하신 쪽에다가 꽃을 붙여주시면 됩니다. 요건 지금 양면 테이프이긴 한데요. 저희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아예 글루 작업해서 이 뒷부분 정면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는 걸로 하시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아크릴볼 이십 센티미터에다가 이제 어레인지를 할 건데요.
<clears throat> 핸들 아크릴 이십 센티미터고요. 두 개 미리 준비해 주시고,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십구짜리 카네이션 잡으셔갖고요. 맨 밑에 부분을 이렇게 그냥 한번 붙여주세요. 테이핑 해 주시고요. 여기서 그 다음에 자나장미는 끝에 부분 좀 있는 부분을 한 번에 다 잘라주세요. 이렇게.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절단기는 좋은 거 사용하셔야 손목이 안 나갑니다. 시중에 저렴한 거 쓰시다 보면 한 개 자르실 땐 괜찮은데 여러 개 자르실 때는 이게 손목 나가거든요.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살짝씩 당겨 주셔갖고요. 테이핑을 한 상태에서 당겨 주시면 어레인지가 쉬워져요. 이렇게. 그래서 요 이파리 나오는 것도 살짝 넣어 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다음에 이제 자나장미를 장미만 사용하시, 카네이션만 사용하셔도 단조로울 수 있어서 이렇게 자나를 한두 개씩 넣어줄 거거든요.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. 아크릴볼에 거의 딱 맞기 때문에 자나장미도 한 세 송이 정도만 넣어주셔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잡아주신다 해서 한번 테이핑 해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이 등분짜리 보통 테이핑 사용하거든요. 와이어 사용하지 않고 여기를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센터 부분에 살짝, 이건 철사라서 저희 픽 사용하기 좋거든요. 이런 식으로 휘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쪽에 넣어주셔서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인 어레인지 끝났고요. 여기 지금 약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는 자리 이렇게. 그리고 요거 자르실 때도 밑에 대시고 이렇게 자르시면 손목 힘 안 나가고 그냥 이렇게 다 잘려버립니다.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준비 다 끝나셨으면 아크릴볼 안쪽으로 넣어 주시고요. 사이즈 보셔서 여기도 와이어를 묶으셔도 되는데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. 테이프해서 아래쪽을 한번 넣어 주시고 이렇게요. 이 등분짜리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접착력이 좋아서 따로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와이어 묶으시는 것도 일이니까 한 두 번 정도만 붙여주시면 완성되고요. 다음에 뚜껑 닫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닫으시고 아래쪽에 먼저 테이핑을 한번 해주세요. 이렇게 주시고 이 부분도 아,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다음에 이렇게 누르시면 앞쪽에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한쪽에서 먼저 맞추시는 게 작업하기는 좋으세요. 이 부분을 이렇게 딱 소리가 나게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. 그리고 요 밑에 부분을 어차피 안 보이니까 테이핑을 한번 해주세요. 그러시면 벌어지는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. 요 밑에 부분을 테이프를 한 번만 더 붙여주시고요. 그러시면 완성됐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밑에 장식을 해야 되니까 요 장식하는 부분은 오늘은 이제 스팡클만을 제가 사용할 거고요. 나머지 재료들은 마무리됐으니까 스팡클은 둘이 마주보게끔 뽀글이 만들 거거든요. 원형은 볼은 이게 이쁘게 포장하시는 거 중요한데 원형으로 해서 하는 게 더 제일 무난하더라고요. 그래서 스팡클이 마주보게끔 두 개를 이렇게 마주 놓고요. 이렇게 주름을 잡아주시고 두 개를 마주 해서 한 번 고무줄 두 번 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, 그다음에 스팡클은 반짝반짝하는 쪽을 서로 마주보게 하셔야지 나중에 이쁩니다. 이렇게 해서 먼저 접어주시고요. 하나, 둘 해서 요 두 개를 절반을 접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면 쭉 당기시면 구멍이 생기시죠. 여기도 이런 식으로 벌려주시면 돼요. 그러면 원형으로 되죠. 하나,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셔서 두 개가 반이 접히게끔 해서 당겨주시면 고무줄이 자동으로 일어나고요. 요 앞부분을 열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살짝 눕혀 놓고요. 이 고무줄 탄력을 해서 여기 아래쪽에다 끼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나, 다음에 둘. 위로 딱 밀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주름을 맞춰서 펼쳐주시면 됩니다. 따로 뭐 포장하실 필요 없이 요렇게만 반, 반이 딱 맞게끔 이렇게 당겨주시면 주름 일장에 다 잡혀요. 이렇게 이 엇나가더라도 같이 잡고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고무줄 탄력 때문에 자리가 잡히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아래쪽 위쪽을 둘 다 골고루 펼쳐주시면 이렇게 풍성하게, 요거는 미리 만들어 놓으셨다 사용하셔도 되고요. 보시면 자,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
완성이 다 됐죠. 이렇게 하셔도 그냥 갖다 끼우시면 되는 거고요. 다음 여기에 스티로폴이 넣기 전에 이렇게 그냥 넣으시면 여기가 딱 안 맞거든. 밑에 부분이 약간 떠요. 얘가 이렇게. 그래서 요 안쪽에 십 센티미터 스티로폴을 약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해주세요. 슬래지 만들듯이 <clears throat> 잘라 주셔갖고요. 아래쪽에다가 글루건 싸주시고요. 이렇게 해주셔서 스티로폴을 안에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럼 요 스티로폴이 올라온 만큼에서 위치가 맞거든요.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어, 이후에 이제 저희가 할 때는 요 스티로폴이 아크릴볼을 끼울 수 있게끔 따로 준비가 되고 있긴 한데 우선은 지금 사용하실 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하셔서 이제 다시 넣게 되면 여기 밑에가 딱 맞거든요. 눌러주시면. 그래서 요 부분에 글루건을 충분히 싸주시고요. 이렇게 하셔서 앞부분 맞추셔서 이렇게 제가 앞을 맞춰 볼게요. 그래서 중심 잘 잡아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자, 완성이 됩니다. 쭉 눌러주시면 고정되거든요. 글루건 굳을 동안 잠시 기다려 주시면 되고요. 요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맞게끔 잘 펼쳐주시면 되고, 마무리로 글루건 칠하셔 갖고요. 위에 부분에 칠하셔서 중심 잘 맞추셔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카네이션 이십 센티미터 꽃볼이 완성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미리 만들어 놨던 쇼핑백에 넣으시면 되고요. 크리스탈 캐리어 이제 대자나 여기에 이렇게 넣으시면 굳, 굳게 되면 잠시만 아직 덜 굳었거든요. 완전히 굳게 되시면 이렇게 해서 안쪽에다가 넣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어버이날 상품으로는 좋을 듯 하죠?